어디 가십니까?
마트요, 장 보러 갑니다.
<laughs> 하늘아, 이마트 한 5바퀴 돈 것도 아닌데 왜 그래?
귀여워.
지금 처음 온 거야. 신기하지 않아? Nope. 지쳤어요. 딸내미가. <laughs> 딸내미가 지쳤어요. 어쩜 좋아요, 우리 딸내미. 하늘아, 지쳤어?
왜 나한테 묻는 거지?
진짜 하늘이에요?
자, 오늘은 저희 수원스타필드 가고 있습니다. 아빠가 운전 중이고요. 하늘이 카시트 오늘 두 번째인데 너무 잘 앉아있쥬? 오늘은 모빌이랑 저 스피너도 달아놨어요. 하늘이 심심하지 말라고. 근데 지금 밖에 구경하느라 정신이 없어요. 하늘, 스타필드에서 만나요? 어느새 차 안이 아늑한지 잠들어버린 하늘이. 너무 귀여워, 어동통한 하늘이. 해피푸드 먹으러 갈 거예요.
벽돌 해피푸드요? 찾아봅시다. 11시에요. 뒤에 핫초도 인기가 많아요. 채하늘. 왠지 알아? 밥을 먹었기 때문이지.
저희는 제로콜라 하나랑 다진 돼지고기 비빔면, 사천식 돼지고기 튀김 시켰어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먹어볼까요? 채하늘.
뭐라고? 뭐라고?
라라라라라라.
뭐라고 하는 거야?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비빔면이랑 우와, 사천 돼지고기 튀김. <gasps> 맛있겠다. 우와, 이거 고추도 엄청 바삭하거든?
아, 진짜? 얼른 먹어봐, 자기.
나 먹어봐도 돼? 우와, 엄청 커.
미안해, 하늘아. 하늘 숟가락 없다.
옆자리 친구가 나눠줬어요. 소리 지르는 최하늘이. 얻어먹고 마네. 예? 맛있어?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칭얼대?
이러다 잠드는 거예요.
근데 어디로 가야 돼?
하늘이 별마당에 왔어요.
하늘 별마당이 왔어요. 구경 중이에요.
최하늘 별마당 구경하러 가자. 네? 말한 거 킴스델리. 자기가 내가 말한대. 도너츠, 도너츠. 이거 살래? 아, 내가 여기 괜찮아 보여가지고 추천했는데 자기가 거들떠도 안 봐가지고.
베이글. 우와, 되게 쫀득해 보인다.
어머님이 좋아하실 것 같다, 이게?
엄마 베이글 안 드시는데?
그래? <laughs> 자기가 좋아할 것 같아. 어때? 괜찮아? 괜찮아?
아까 이렇게 앉는 거에 마음에 들어. 7층에 위치한 유아휴게실입니다. 아,
하늘이 밥 먹습니다.
여기는 별마당 키즈예요. 책이 엄청 많아요. 하늘이 한번 읽어주고 가자.
우와.
으라차차 라면 가게.
다음에도 올 법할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하고 예쁘게 잘 돼 있거든요. 밥 먹으면서도 책 읽어주는 거예요? 체하겠어요, 하늘이. 밥 먹고 읽어줘요. <laughs> 밥 먹고 읽어줘요. 네. 하늘이 잘 쥐고 먹네요. 아이고. 입술 꺼내주고 아빠가. 맛있게 먹어요.
그래서 밥 달라고 이잉한 거야? 많이 먹어.
하늘이 잉 울었어? 잉. 하늘이도 밥 주세요. 귀가 축 처져가지고는 잉.
<laughs> 스럽습니까? 분유라떼가 만족스러웠어? 이제 트름해. 아빠가 트름 시켜준대.
짜짜짜짜짜짜짜. 들어가자.
자겠다 이제. 우리 딱 카페타임, 커피타임 가지면 되겠다.
들어가자.
갈기가 늠름한 나는 아빠 사자야. 다음은 어떤 동물이 있을까?
코웃음지.
끝!
꿀꿀꿀꿀. 누구일까? 알아맞혀보세요. 누구일까 맞춰보세요. 두 눈이 반짝반짝. 엄마 까꿍까꿍. 세상에서 가장 예쁜 우리 아가예요. 이 애기들이 팔을 다 뜯어놨네 이거. 하늘이만이 아니야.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우리 딸내미? 어디 가세요? 아그그리 딸. 아그그리 딸. 아그그리 딸. 아그그리 딸. 아이고 귀여워요. 뭐 하십니까? 밥 먹고 뭐 하십니까? 운동 중이신가요? 아빠랑 트름하자, 하늘아. 응? 귀찮아하지 마시고요. 제발요. 아빠랑 트름해요. 제발요. 아, 그 좋아. 아, 그 좋아.
와, 문센에선 울더니 아빠가 해주니까 재밌어. <laughs> 귀여워. 오, 잘 중심 잡는데.
돌아갑니다.
열, 토끼.
열지 하늘.
하늘아, 엄마가 이거 갖고 왔어. 팥죽 할머니와 호랑이. 이거 읽어봤잖아.
칭.
울다가 아빠 품에 안김.
찡찡이.
어젠 잘 있었잖아.
저희 찡찡이. 눈 안 감고 있는 거 보니까 그냥 여기 안기고 싶었던 거야.
그런 거 같아.
찡찡이.
안을 수 있을 때 많이 안아.
7인.
본누벨이라는 카페에 왔어요. 빵집.
이쪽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 말이었어. 본누벨입니다. 와, 빵이 엄청나게 많네요. 와, 이거는 소세지 빵도 일단은 쭉쭉 가봅시다.
저거 파님이 저거 옛날 그거 비슷한데?
혹시나 아마.
소금빵이랑 모찌리 도넛이래요. 여기 베스트라고 해서 먹어봅니다. 하늘이는 잠들었어요.
이걸로 자를까? 잘라볼까? 그냥 자르면 되지?
찡찡대다가. 영풍문고 옆에 루피 구경하러 왔습니다. 구경 구경 let's go let's go let's go.
내 하늘이랑 비교해봐. 뭐가 더 귀여워?
당연히 얘가 더 귀엽지.
제 하늘.
눈물의 과자.
눈물의 과자를 먹는 제 하늘.
카시트만 타기 시작하면 울고 막상 타고 있으면 괜찮아요.
찡.
과자 먹는 중.
과자 먹는 중.
이제 스타필드 구경 끝나고 집에 돌아갑니다.
하늘이는 2시간 잤지만요. 1시간 잤잖아.
오래 잤어. 에이, 집에 가자. 아구 예뻐. 아이고 잘 놀았어.